네, 지금부터 21강 시작할 거고요. 교재로는 262페이지 학업성취 격차와 요인에 대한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교육사회학이 이렇게 시작되고 발전되는 데 있어서 학업성취 격차 요인이 되게 많은 기여를 한 측면이 있어요. 그 학업성취 격차의 이유를 예전에는 뭐 유전적인 요인, 지능이라고 생각을 하다가 실제 연구를 해봤더니 뭐 나중에 나오겠지만 가정 요인이라든가 뭐 이런 부분들이 많은 영향을 미치게 되면서 앞에서 봤던 교육평등론에도 영향을 주고, 그리고 교육의 기능에 대한 그런 기존의 생각들을 다시 한번 하게 된 거죠. 이제 그런 부분에 있어서 의미가 있는 그런 내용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일단 내용을 보시면 학업 성취 격차의 이유를 최초에는 뭐 개인적 요인에서 찾았겠죠. 그래서 지능의 문제를 좀 두고 얘기를 해볼 건데, 이게 가끔 시험에 나오기도 하는 부분이어서 여러분이 학자와 그 내용을 좀 기억하시는 것도 필요합니다. 처음에 보시면 젠슨이라고 하는 사람이 이 1969년도면 얼마 전 얘기잖아요. 그렇게 오래되지 않은 시점에서 무슨 얘기를 했냐면 지능에 있어서 인종 간의 차이를 주장했거든요. 흑인들의 지능이 백인들의 지능보다 낮다는 사실을 실증적으로 밝히려는 작업을 수행했고, 그 결과 흑인들의 낮은 학업 성취가 유전적으로 낮은 지능에 기인하기 때문에 환경의 변화를 통해서 지능과 학업 성취를 높이려는 작업은 의미가 없다 라는 되게 인종차별적인 발언이잖아요. 근데 이렇게 이제 얘기를 했어요. 결론을 내렸는데 이때만 해도 그러니까 젠슨의 주장이 가능했던 시대였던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은 젠슨이라고 하면 아, 흑인들의 지능이 낮아서 어떠한 노력을 해도 학업 성취를 끌어올릴 수는 없다라는 결론을 내린 사람이구나 라고 정리를 하시고요. 그래서 제가 요거를 젠슨에서 젠크스로 넘어가잖아요. 그래서 두 글자에서 세 글자 이렇게 연결을 시켜서 그 다음에 1972년도에 젠크스라는 사람이 어떤 연구를 하냐면 지능지수가 유전적으로 타고난 기본적 지적 능력과 다르게 나타날 수 있다라는 사실을 주장합니다. 그러니까 이 젠슨의 연구가 아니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수많은 자료를 통계적으로 세밀하게 분석한 뒤에 지능검사를 통하여 표시된 지능지수의 절반 이상은 타고난 순수한 기본 능력이 아니라 다른 것들로 만들어진 것이라고 주장을 하거든요. 그래서 기본적 지적 능력의 지표라고 사용하는 지능지수가 계층 배경을 포함한 환경 요인을 많이 반영하고 있기